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뉴로핏 주주분들 오늘의 투자 핵심 체크포인트 짚어드릴 상한가 클럽 인사드리고요. 자, 우리 오늘 뉴로핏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근에 칠월 이십오일 날 신규로 따끈따끈하게 상장이 되고 나서 아, 가격이 그냥 주르륵 주르륵 흐르기만 했습니다. 아, 사실 좀 근본적인 이유가 뭐였냐면 실적이 아직까지도 적자이고 뭐 매출액이 그렇게 뭐 눈에 띄게 증가했던 것도 아닌데 너무 비싼 값에 상장하는 거 아니냐 요런 논란이 좀 있었어요. 그렇지만 너무나 다행히도 여러분들 이쪽 근처죠. 만 백오십 원 저점 다져주고 만원 라인 근처에서 다시 한번 고개를 들어주기 시작했습니다. 자, 대표적인 관점에선 이때 한번 그리고 이때 한번 그리고 오늘 총 세 번에 걸쳐서 많은 거래량을 필두로 다시 한번 고개를 들어주기 시작했는데, 자, 우리가 앞으로의 주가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기 이전에 그러면 도대체 어떤 모멘텀을 지금 현재 받아주고 있는지 우선적으로 간단하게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구월 이일부터였습니다. 자, 보시면 우리 뉴로핏 같은 경우에 국제 알츠하이머 치매 등록 재단과 협력 확대를 하였다, 엠오유를 체결을 하였다 라는 소식이 구월 이일 날 필두로 들려왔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구월 구일 날 바로 일주일 뒤죠. 일본에 있는 의료센터에 뉴로핏 아쿠아를 공급하기 시작했다 라는 또 한 번의 이 소식이 들려왔죠. 자, 그리고 나서 오늘 여러분들 뇌 영상 검출 진단 보조 소프트웨어 혁신 의료기술 선정이 되었다. 요것도 지금 다시 한번 좀 소식이 같이 들려옴에 따라서 굉장히 호재거리 이슈가 연달아서 좀 세 번이나 같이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멘텀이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어찌됐든 이런 좀 가격적인 측면에서 저점 근처에서 지금의 가격 구간까지 약 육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분을 보이고는 있지만 아마 여러분들 초기 투자를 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물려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가 있어요. 현재 주가 레벨을 조금 더 이렇게 이어보시면요. 우리가 상장 이후에 이렇게 좀 조정에 밀렸을 때 지지부진 저항에 막혔었던 구간대 근처까지 지금 현재 주가가 올라와 주긴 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우리 뉴로핏의 어, 주가 전망 좀 창창한 밝은 미래를 우리가 보기 위해선요. 아무래도 루닛이란 기업을 참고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루닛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좀 많이 조정을 받은 그런 종목이긴 하다만, 자, 월봉 차트로 놓고 같이 한번 보셨을 때 루닛도 마찬가지로 이십이 년 시월 달에 저점 기준 구천백이십오 원을 찍었던 종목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들 고점 기준 얼마였어요? 이십삼 년 구월 달에 십삼만 오천 원 정도. 거의 열세 배 넘는 폭등이 나왔던 종목이거든요. 자, 우리 뉴로핏도 그렇게 못 때리란 법 없습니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자, 일봉 차트 놓고 같이 한번 좀 보셨을 때 우리 뉴로핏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뇌질환에 관련된 이 에이아이 의료 분석 영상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자, 그리고 루닛은요, 뇌질환보다는 암 쪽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두 기업의 공통점이 뭐냐면 에이아이를 활용한 의료 영상 분석 진단 솔루션 기업이에요. 그렇지만 차이점은요, 우리 뉴로핏 같은 경우에 뇌질환이죠. 특히나 알츠하이머, 치매 같은 질환을 미리미리 좀 탐지를 하고 분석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 루닛 같은 경우에 대표적으로 유방암이나 아니면 이 폐, 즉 이 흉부 쪽에 있는 암 관련돼서 분석 솔루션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술입니다. 큰 틀로 봤을 땐 에이아이를 활용한다라는 대표적인 공통점이 있지만, 자, 개별적으로는 뇌 영역과 암 영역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뇌 관련 시장도 너무나 너무나 capa가 큰 시장이고요. 암 관련된 시장도 너무나 너무나 capa가 큰 시장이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루닛 같은 경우에도 상장되고 나서 맨 처음 초기에는 굉장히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였다가 결국에는 천사백 퍼센트 가까운 폭등을 보였던 종목이 바로 우리 루닛이라는 어, 대표적인 선례가 있기 때문에 우리 뉴로핏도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지금부터 다시 우리 시장에서 많은 좀 관심을 받기 시작했을 때 우리 여러분들도 우리 뉴로핏의 사업 영역이라든지 어 뭐 관련된 기술력이라든지 이런 좀 공부들도 같이 좀 겸비를 하시면서 투자를 진행을 하신다면 분명히 조금 더 확신을 가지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어쨌든 저는요, 우리 여러분들께 투자자 입장에서 분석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술 관련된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요. 자, 어찌됐든 기술적 관점에서는 자, 이렇게 차트로 또 봤을 때 지금 우리가 육 거래일 연속 동안 저항에 막히고 있었던 이 공간이 바로 이쪽 구간에서 저항에 막히고 있었던 공간과 일치해요. 자, 무슨 말이냐? 가장 많은 거래량이 지금 이제 들어오고 있는 구간대가 이쪽 구간인데, 자, 해당 이쪽 구간에서도 상장대 이후로 가장 많은 거래량이 현재 쌓여있는 구간대가 이쪽 구간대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은요, 약 만 육천오백 원 근처를 만약에 돌파가 나와준다면 이제부터는 어, 저항이 밀리는 것이 아니라 지지로 치환되고 지지받고 반등 나와주는 요런 그림을 우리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자리이다라는 거. 자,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 메모하세요. 만 육천칠백 원 근처를 돌파를 해주느냐를 먼저 여러분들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요, 만약에 저항에 막혀서 조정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좀 지지를 받았었던 구간대인 약 만 삼천오백 원 근처까지는 좀 열려있는 이런 상황이 나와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평단가가 좀 높아요. 이런 좀 고점 근처에 평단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선적으로는 현재 저항에 막히고 있는 구간대 돌파가 나와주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만약에 저항에 막힌다면 이쪽 구간에서 지지를 받았었던 라인 근처에선 지지를 받아주는지 이런 포인트를 좀 체크를 해 가시면서 미리미리 좀 평단가를 낮춰 놓으시는 작업이 필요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저는 현재 충분히 수익권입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명확하게 매도를 일단 하고 빠져나와야 되는 구간도 여러분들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왜 그러냐면 아직까지는 이렇게 좀 매물대가 한눈에 딱 들어오는 그러한 구간대가 있다 보니까 만약에 저항에 막혔을 때 또다시 지지부진 이렇게 좀 주가가 흐르고 횡보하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선요, 쓸데없는 기회 비용은 좀 넘겨놓자, 기회 비용을 굳이 우리가 지불하지 말자라는 취지죠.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명확하게 매수와 또 매도와 관련된 이런 전략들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요, 가볍게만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항상 이 타점과 관련된 정보가 너무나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고점에 물려있는데 어디서 물을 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요. 저는 충분히 수익 구간인데 어느 구간대에서 매도를 하고 빠져나올지도 고민입니다. 이렇게 좀 이 타점과 관련된 고민이 계신 분들 계시면요, 저한테 편안하게 요청을 주시면 됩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약속드린 포인트가 있죠. 제가 우리 여러분들 대신해서 실시간 모니터링 분석들은 도와드리겠다. 자, 그리고 확률 높은 명확한 매수 타점이든 매도 타점이든 나온다면 우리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끔 문자로서 전송을 도와드리겠다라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대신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조그마한 채널 성장의 보탬만 도와주신다면 백 퍼센트 무료로 이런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 공유를 도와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혹시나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편안하게 요청을 주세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신 다음에 화면 상단에 띄워놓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뉴라고 한 글자만 적으셔서 상한가 클럽 구독자이다, 그리고 우리 뉴로핏의 주주이다 라는 것을 저한테 말씀만 해주신다면 제가 우리 뉴로핏 관련해서 명확한 매도 타점이든 매수 타점이든 나왔을 때 우리 여러분들 그때그때 대응하실 수 있게끔 실시간적으로 문자 발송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현재 우리 뉴로핏의 세력들도요, 이렇게 분할로서 진입했던 가격 구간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력들의 평단가는 약 만 이천 원 선 근처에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포인트들도 참고를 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 실전 투자에 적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승률을 끌어올리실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세력들에 진입했을 때 나와주는 세력들 진입 신호 지표 어떻게 설정을 하는지도 공개를 도와드릴 겁니다. 정말로 큰 마음을 먹은 거예요, 여러분들. 거의 시가상단 오백만 원 정도 하는 요 신호 지표식 구독자 일만 명을 기원하는 이벤트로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뒤편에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우리 뉴로핏 관련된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뉴라고 한 글자만 적으셔서 화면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되세요. 자, 나는 이렇게 일일이 번호 입력하는 게 귀찮아요 하시는 분들은 영상 요 아래쪽에 여러분들 제가 더보기 링크에다가 링크를 하나 걸어놨거든요. 그 링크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창이 하나 딱 나올 겁니다. 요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제 채널이 구독자 천육백 명 정도가 되는 그런 채널인데 유튜버 구독자 수로 어, 좀 환산을 해봤을 때 적은 수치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문자를 드린다고 생각을 해보면 절대로 물리적으로는 해드릴, 어, 해드릴 수가 없는 그런 숫자이기도 해요. 자, 그래서 제가 어떻게 우리 여러분들한테 일괄적으로 실시간 문자 발송을 드릴 수 있는지 간단하게 같이 한번 좀 보고 오시고요. 세력들 진입 신호지표 이것도 설정 방법들 같이 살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 그래프를 보면 꾸준히 우상향을 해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여러분들 구독자 천사백 분 돌파가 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일만 명 그리고 십만 명까지 향해 가는 이 여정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보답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십오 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삼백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